안녕하세요, 뽕뉴스입니다. 자, 오늘 세 번째 영상도 너무나 신나버리는 내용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번 정규 앨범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되어서 정말 대난리가 났죠. 그리고 뽕뉴스가 앞선 영상에서도 분명히 한정판 앨범 여전히 구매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신나라 레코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여기에서 이렇게 3종 세트 모조리 구매했습니다. 여기 보면 포토북 버전도 구매했고 일반 버전도 구매했고 한정판도 구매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신나라 레코드에서 주문 안 하신 분들이 이 예스24에 처음 오픈이 됐을 때 순식간에 전량 품절이 나면서 아, 저 구매 못했어요 라시는 분들 많았습니다. 뽕뉴스가 앞선 영상에서 고정 댓글에 이 신나라 레코드 한정판 구매할 수 있는 링크 남겨드렸으니까 요번에도 똑같은 링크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겁니다. 그러니 꼭 가셔서 구매하시고 품절 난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임영웅이라고 검색하면 자, 일반 버전만이 아니라 모든 버전이 여전히 판매 중이며 이 한정판 여전히 판매 중입니다. 기프트 버전이라고 하죠. 자, 들어가서 보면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현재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여전히 정상 판매 중이죠. 예약 구매할 수 있습니다. 자, 클릭해보면 자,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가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 주문 못하신 분들 제가 남겨드린 링크 통해서 이 한정판 앨범 구매할 수 있고 여러 개 구매도 여전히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이 한정판 구매 나중에 완판되고 나면은 정규 발매 때 또 나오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한정판 발매가 될 때는 보통 예약 판매일 때 특별한 이벤트로 판매가 되는 버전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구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 구매 못하신 분들 꼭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이와 더불어서 뽕뉴스가 전달해드릴 놀라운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 임영웅의 첫 정규 앨범 타이틀은 I'm Hero라고 되어 있는데, 자, 제가 여기에서 전달해드릴 아주 중요한 또 뽕뉴스만의 분석이 있습니다. 이 앨범 표지에 전 놀라운 비밀이라고 해야 될까요? 제 눈에만 보이는 요소가 있었습니다. 자, 우선 그 요소를 설명드리려면 이 정규 앨범 발매 티저 사진부터 설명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임영웅이라고 적힌 영어 철자 중에 유독 0이라고 적힌 글자 중에 U라는 단어가 숫자 22로도 보인다 라고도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 U라는 단어 뜻 자체가 당신이라는 걸 의미한다라고 했는데, 자, 이런 특이한 글자가 이번 앨범에도 있을까요? 없을까요? 자, 역시나 임영웅이라는 글자 중에 U자만 철자가 똑같이 다른 걸 볼 수 있는데, 더 놀라운 건 I'm Hero에서 R이라는 단어 철자도 다른 폰트를 띄고 있다는 겁니다. 뽕뉴스 너무 억측 아닌가요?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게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이유가 지금 다 똑같은 필기체의 글자 모양을 사용하고 있는데 U자만 다르다라는 거, 그리고 I'm Hero라는 글자에도 다 똑같은 글자 폰트인데 유독 R이라는 단어가 다르다는 거. 더 놀라운 건 첫 번째 앨범이라는 뜻의 영문 철자에도 다른 글자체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첫 번째라는 의미의 1ST라고 적힌 부분에 ST도 글자 크기만 작은 거지 나머지 영문 철자와 똑같은 폰트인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이상하게 이 0이라는 단어의 U자와 I'm Hero의 R자만 글자 폰트가 다릅니다. 자, 그럼 이게 뭘 의미할까요? 자, 영어 U와 R을 이으면 UR이라는 발음이 됩니다. UR. 이걸 영어로 해석했을 때 이렇게 YOUARE, UR이라는 문장으로 연결 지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줄임 단어로 이렇게 UR 이라는 단어로도 사용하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UR이라는 단어가 제가 방금 말씀드린 영문자 U와 히어로의 R 합성어로 해석될 수 있다라는 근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재밌죠? 자, 그럼 이 UR이라는 단어 뜻이 정확하게 뭐가 있느냐? 굉장히 많은 뜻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 눈에 들어온 건 바로 너야, 너, 당신 이라는 뜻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가끔 그렇구나라는 단어로도 사용되긴 하지만 대부분은 너라는 의미, 당신이라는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선 영상에서도 이 폰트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You라는 단어 자체가 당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을 것이다. 그런데 요번에 공개된 이 정규 앨범 글자 폰트에도 R이라는 단어와 임영웅의 U라는 단어가 합성되어서 UR 이라는 단어라는 걸 알 수 있죠. 마치 I'm hero만 있는 게 아니라 You are hero라는 의미로도 해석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니 우리 히어로가 KBS에서 단독쇼를 할 때 뭐라고 얘기했죠? 맞습니다. 우리 모두가 영웅이다. 당신들도 영웅이다 라는 의미로 이 단독쇼를 오픈했었습니다. 자, 이 의미가 이 정규 앨범 글자에 포함되어 있지 않을까요? 뽕뉴스만의 분석이긴 하지만 이 글자 철자가 유독 하필 이 단어가 뭐 Y도 아니고 O도 아니고 L도 아니고 W도 아니고 M도 아니고 E도 아니고 H도 아니고 하필 UR이라는 이 합성 단어를 만들어낼 수 있는 글자의 폰트만 왜 다르겠습니까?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히어로의 센스는 무궁무진합니다. 항상 우리에게 재미있는 수수께끼를 남겨주는 그러한 존재이죠. 저는 아무 의미 없이 이렇게 짓지 않지 않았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봅니다. 이 오피셜 공식이라고 말씀드리진 못합니다. 그냥 뽕뉴스만의 재미있는 분석이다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요번 히어로의 정규 앨범과 단독 콘서트가 얼마나 자신을 위해서가 아닌 수많은 우리 수호천사님들, 수많은 영웅시대 분들을 위해 기획되고 진행되고 있는 빅 이벤트인지를 잘 알 수 있는 대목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것만일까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의미 있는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5월은 영웅시대, 예견된 임영웅 1위 행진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미 히어로의 1위가 예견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5월 자체가 이미 영웅시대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기사를 살펴보면 가수 임영웅이 5월을 영웅시대로 만들 전망이다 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2016년 미워요, 소나기 두 곡이 수록된 첫 싱글로 가요계에 데뷔한 이래 처음 선보이는 정규 앨범이라 많은 팬들의 기대를 받고 있으며 뜨거운 관심이 이미 4월 1일 오전 11시 각종 온라인 음반 판매처를 통해 임영웅의 예약 판매가 시작되자마자 다수의 접속자가 폭주하여 이 구매 페이지가 마비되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뭘 의미하느냐? 실제 음반 판매고도 상당할 것으로 보인다. 그러면서 음원 차트 점령도 이미 예견했다. 사랑은 늘 도망가가 발매를 하면서 주요 음원 차트 1위를 석권했기 때문이며 4월 1일 오늘 날짜 기준으로도 탑100 5위를 달리고 있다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나만 믿어요가 2020년 4월에 발표한 노래인데 아직까지도 상위 차트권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태이죠. 임영웅의 강력한 음원 파워를 체감할 수 있는 대목이라고 나타나져 있습니다. 이 같은 성적을 기반으로 각종 연말 시상식에서도 모든 트로피를 휩쓸었다라면서 골든디스크 어워즈, MMA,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다관왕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특히나 기대되는 점은 음악 그 자체라고 합니다. 임영웅은 미스터트롯에 출전하여 탁월한 가창력을 무기로 당당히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다. 이후에도 트로트에 국한되지 않고 브리티시 팝, 발라드 등 다양한 장르를 맞춤 옷처럼 소화하며 폭넓은 음악 스펙트럼을 인정받았다. 이에 새 앨범에 담길 임영웅의 다채로운 목소리가 이번 신보 최대 관전 포인트로 떠오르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정규 앨범 발매 이후에도 본업인 음악과 무대에 집중을 하며 팬들과 소통을 이어나가는 것이 바로 대규모 전국 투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많은 분들이 우리 히어로 방송에 등장 안 하나요? 전국 콘서트 하면 방송 출연 어떻게 하나요? 라고 했지만 우리 히어로는 음악, 가수로서의 본업을 가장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있으며 팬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건 방송 출연보다 음악과 콘서트에서의 만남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누구보다도 잘 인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연예인들이 돈을 벌려고 하면 예능 프로그램에 주구장창 출연을 하고 출연료를 많이 받고 다른 연예인들처럼 막 3개, 4개, 5개 많은 프로그램에 고정 출연을 하면 됩니다. 그러면 출연료만으로도 수천만 원의 돈을 받을 수도 있죠. 거기에 자신의 음악도 계속 알리면서 음반 판매율도 또 음원 수익으로도 올릴 수 있는데 우리 히어로는 그런 방법으로 가지 않겠다는 겁니다. 진정 예전의 대가수, 제가 나훈아님의 예를 들었지만 방송 프로그램에 자주 출연하여 이미지를 소모하거나 또는 예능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가수의 본업을 놓치는 모습이 아니라 가수는 노래와 콘서트로 증명한다 라는 그 정의를 우리 히어로가 똑같이 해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참 놀랍죠. 그야말로 아티스트로서의 삶을 더욱더 추구한다라는 겁니다. 간혹 나훈아님이 이제 신비주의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히어로는 그런 신비주의를 모방하려는 게 아닙니다. 신비주의가 없죠. 우리 히어로는 인스타그램으로도 얼마나 많은 소통을 하고 있습니까? 팬 바보라고 할 만큼 아주 다채로운 방법으로 팬들과 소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수로서의 음반 발매 그리고 콘서트 일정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모습만큼은 나훈아님이 음악을 대하는 자세를 똑같이 이어받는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한마디로 장점을 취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얼마나 멋집니까? 팬들과 자주 소통하고 선한 영향력을 펼치며 가수로서의 음반 활동과 콘서트에 집중하겠다. 야, 이 정도의 인기를 얻으면서 이런 가수가 있을까요? 대다수의 가수는 유명해지면 방송 프로그램부터 냅다 줄줄이 등장하곤 합니다. 그런데 우리 히어로는 이미 그 클래스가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고 있죠. 그 클래스가 이렇게도 증명이 됩니다. 드디어 36번째 우리 히어로의 1000만 뷰 돌파 영상 홍랑이 등극되었습니다. 겹경사입니다. 겹경사도 이런 겹경사가 없지 않나 싶은데 지금 히어로의 유튜브 채널도 폭등하고 있고 음반 판매율도 폭등하고 있고 전국 투어 콘서트 예매 시작되면 아마 전량 매진일 거고 정규 앨범 발매돼도 또 이 정규 앨범 역시 품절이 나지 않을까. 정말 소식을 전달드리면서도 현실감이 없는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나 팬으로서 행복한 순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마음을 우리 소천사님들과 함께 오늘 저녁 9시에 라이브를 통해 아주 아쉬움 없이 풀어보려고 하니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자, 오늘 말씀드린 이 기분 좋은 소식처럼 팩트 있는 내용을 가지고 내일 오전에도 좋은 영상 업로드 할 수 있도록 노력할 예정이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우리 히어로의 스밍 활동 잊지 말고 지금처럼 똑같이 변함없이 해주시길 부탁드리며 이번 영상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